거룩하신 하나님, 방금 고백했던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사랑처럼 이 시간 안아주시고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으로 우리 모두에게 놀라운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올프레이즈 찬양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시간 주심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 듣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43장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43장, 구약성경 1020쪽입니다. 이사야 43장 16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43장 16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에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보라, 새 일을 행하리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사야 43장 본문에 나오는 바다 가운데에 길을 내는 것, 그리고 병거, 말, 그리고 군대에 대한 언급은 출애굽 사건을 나타냅니다. 이 출애굽 사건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출애굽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앞은 홍해로 인해 막혀 있고, 그리고 뒤는 애굽의 군대들의 추격으로 막혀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어린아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두려움과 걱정에 휩싸여 있습니다.
왜 이곳까지 데리고 와서 이 고생을 시키는가? 노예에서 해방되어서 이제 된 줄 알았는데 모두 바다에서 죽든지 애굽 군대들에게 무참히 죽겠구나. 이제 다 끝이구나. 절규하며 부르짖었을 것입니다. 정말 죽을 것 같으니 안에서는 분노가 올라왔을 것입니다. 이미 노예 생활로 지치고 힘들었는데 밤새 여기까지 왔는데 얼마나 후회되고 원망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절망 가운데 있는데 설상가상으로 강한 동풍까지 부는 것입니다. 강한 동풍으로 몸을 가눌 수도 없었습니다. 더 힘들고 지쳤습니다. 그런데 그 강한 동풍이 불면서 눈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한 번도 보지 못한, 앞으로도 볼 수 없는 놀라운 광경이었습니다. 출애굽기 14장 21절에서 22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강하고 큰 동풍으로 바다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물을 손바닥으로 가르듯이 갈라서 다시 합쳐지는 것이 아니라 길이 생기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 야속하게 괴로운 바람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 일하시는 것이었어요. 바다를 가르려고 일하시는 것이에요. 기적의 바닷길을 열어주시려고 하나님께서 밤새도록 동풍을 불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강한 동풍으로 너무나도 절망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강한 동풍은 결코 절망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방금 고백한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와 다릅니다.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은 생각이라는 단어와 길이라는 단어가 각각 4번씩 모두 8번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르다라는 의미로 번역한 로는 히브리어에서 가장 강력한 의미를 전달할 때 사용하는 부정어입니다. 양자의 생각이 약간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은 전적으로 다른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6절 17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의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의 지름길을 하나님께서 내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고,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그런데 이 내고의 뜻을 원문으로 보시면 이것은 한 번만 일어나고 그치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일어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출애굽은 이스라엘에게 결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앞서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역사적으로 엄청난 사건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한 번만 일어나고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 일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이보다 더 큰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루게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이전 일에 머무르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과거를 바라보다가 현재를 놓치지 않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삶에서 이 결정적 사건인 출애굽보다 더 큰 일을 이루어 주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4장에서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여호수아 4장 23절에서 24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요단물을 건너게 하신 것이 하나님께서 뭐라고 증거하시냐 하면 이것이 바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다라고 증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 요단물을 건넌 것은 너무나 작게 보이는 것이라고 스스로 제안하고 스스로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왜 이렇게 하시는지 이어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본다면 홍해 앞에 이르렀을 때 강한 동풍이 불기 그 전, 어린아이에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그 수많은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홍해 앞에 딱 섰을 때 그것은 고난이었습니다. 그것은 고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니 왜 우리에게 이처럼 고난을 허락하십니까? 왜 고통을 허락하십니까? 그러한 과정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 주셨다면 얼마나 편하고 좋았겠습니까? 왜 강한 동풍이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큰 고난과 고통이었는데 왜 꼭 그 과정이 필요했겠습니까? 고난의 문제, 고통의 문제를 좀 묵상해 본다면 특별히 C.S. 루이스의 고통의 문제라는 책을 보면서 고통에는 두 가지 유익이 있다고 루이스는 말합니다. 첫 번째 고통의 유익은 만사가 잘 돌아가고 있다는 환상을 깨트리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생각 속에 이 모든 것들이 너무나 잘 돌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깨트리기 위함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인간의 영혼은 모든 상황이 좋아 보일 때에는 아집을 포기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고통은 고집스럽게 우리의 주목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은 쾌락 속에서 우리에게 속삭이시고 양심 속에서 말씀하시며 고통 속에서 소리치십니다. 고통은 귀먹은 세상을 불러 깨우는 하나님의 메가폰입니다.
이 고통이 너무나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라 루이스는 이 고통이 바로 우리들로 하여금 우리들의 어두워지고 닫혀진 영적인 귀를 깨게 하는 하나님의 메가폰임을 말씀합니다. 두 번째 고통의 유익은 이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가진 것은 본질적으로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간에 우리는 전부 이것이 우리 것이고 그 이상은 필요하지 않다 라고 하는 환상 속에서 살고 있는데 그것을 깨트린다 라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고통의 두 번째 유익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은 우리의 본질을 아시고 우리의 행복이 그분 안에 있음을 아십니다. 우리는 이른바 나의 삶이 즐겁게 느껴질 동안에는 그 삶을 하나님께 양도하려 들지 않습니다. 바로 이 자리, 처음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잔인하기 짝이 없는 이 자리야말로 하나님의 겸손함과 지고한 분의 낮아짐을 찬양에 마지 않아야 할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스스로가 제한합니다. 지금 이것이면 만족합니다. 그런데 우리 편에서 볼 때는 이 고통의 자리, 이 고난의 자리가 너무나도 때로는 무자비하고 잔인하기까지 하는 이 자리인데, 이 자리야말로 하나님의 겸손함과 지고한 분의 낮아짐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찬양에 마지 않아야 할 자리임을 루이스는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물론 고통은 아픕니다. 그렇지만 이 고통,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온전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기도밖에 할 수 없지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하반절인 18절에서 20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정녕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과거의 하나님의 은혜들을 모두가 다 기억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에도 그 전보다 더 크고 위대하게 일하실 하나님을 진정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입니다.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넘어지고 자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손을 여전히 붙잡고 계신다. 이 한 가지는 절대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홍해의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 홍해의 바닷길을 열어주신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어린아이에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흙을 건넌 것이 아닌 육지처럼 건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땅이 이제 밤새도록 그 땅을 향해 달렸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유월절의 어린 양의 피로 이제는 끝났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제는 그 모든 것에서 나왔는데, 취할 것을 취하고 이젠 노예 생활에서 해방됐구나 하고 나왔는데 앞에는 홍해바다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추격하고 강한 동풍까지 불면서 아이들은 떨고 노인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절규하며 부르짖고 울부짖었는데, 그때 그 강한 동풍이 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손길이었다는 것입니다. 아기는, 갓난아기는 경험으로 배웁니다. 갓난아기는 나를 안아주는 따스한 기억으로 엄마를 확실히 믿습니다. 누구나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경험이 엄마가 나를 사랑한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동일하게 우리에게는 아주 귀한 경험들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모든 분들에게는 동일한 경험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처음 믿었을 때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안아주신 경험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해 주신 경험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늘 문을 여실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때에 홍해바다가 갈라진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지금 이 자리에 오셨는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기다리라고, 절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아니 절망할 수도 있고 낙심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다시 한번 일어나라고 말씀하십니다. 방금 전 고백했던 그 찬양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인 것이 아닙니까? 그 간절한 마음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답답한 마음, 우겨싸인 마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절망하지 말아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담대한 믿음의 용기입니다. 우리의 용기의 원천이 주님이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다행입니까? 그것이 얼마나 큰 감사함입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평안을 주십니다. 사람들에게 평안을 받으려 하지 마시고 이제 다른 방법으로 모든 것을 다 해봤는데 안 된다면 정말 하나님께만 매달리십시오. 하나님께만 낮아지시고 엎드리십시오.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입니다. 그것을 확실함으로 믿으십시오. 아기가 엄마를 그저 믿는 것처럼 믿을 수밖에 없고 믿는 것만이 갓난아기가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를 간절히 믿고 바라보십시오. 그때가 언제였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억나게 하신다면, 예 주님, 나 아무것도 모르겠으니까 주님만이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그저 나를 붙잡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손을 놓지 마시고 꽉 붙드십시오. 하나님께서 고난 가운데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거룩은 구별인데 나로 하여금 이제는 세상을 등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별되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억울한 것입니까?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고 싶습니까? 아닙니다, 주님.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이미 내가 하나님의 사랑에 눈뜬 자인데, 하나님의 사랑을 듣고 하나님의 사랑에 내 마음이 이미 합한 자인데, 하나님, 그런데 지금 너무나 힘이 듭니다. 너무나 내 마음이 지치고 아픕니다. 고난을 받기가, 고통을 받기가 참으로 힘이 듭니다. 그런데 주님, 그럴 때마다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님께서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어제 양화진 목요 강좌의 이영표 선수의 고백처럼 일상생활의 감사함, 들에 핀 꽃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했던 어거스틴처럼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들을 다시 한번 기억함으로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을 제한했다면 하나님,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그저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더욱 붙잡고 의지하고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힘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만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특별히 마음에 무거운 짐을 가지고 온 한 분 한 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만 덮어주시고 감싸 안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 그것만으로 감사할 수 있다면 하나님, 나는 잘 모르지만 내 앞에 놓인 홍해바다가 어떻게 될지 나는 모르지만 그 강한 동풍으로 내 마음이 떨리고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믿음으로 이 시간 바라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하나님의 약속을 그저 믿습니다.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한 분 한 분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만져주시고 세상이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평안으로만 가득 이 시간 풍성하게 채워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이 시간 믿음으로 고백하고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찬양팀이 계속 찬양하시겠습니다. 30분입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토로하시며 하나님과의 만남 가운데 주시는 놀라운 평안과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고 11시에 마치겠습니다.